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동차 운전해 가는데요. 밤에 길에 누워있는 사람 보신 적 있나요? 사고가 나서 쓰러져 있는 사람 본 적은 있지만 누워서 잠자고 있는 사람 보신 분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근데 저는 그러한 영상들을 자주 봅니다. 길에 누워있다가 사고당해서 사망하는 사고도 있고요. 크게 다치는 사고도 있고요. 이번 사고는 다친 사고인데요. 영상 먼저 보시겠습니다. 블박차가 천천히 갑니다. 이면도로 천천히 가고 저 앞에 오토바이 한 대 나오죠. 저 좌회전할 겁니다. 천천히 좌회전하는데 후, 길에 사람이 누워 있습니다. 길에 사람이 누워 있는 경우는 대부분이 술에 취해서 취객들입니다. 경우에 따라서 갑자기 몸이 안 좋아 쓰러지는 경우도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은 취객들인데요. 만일 여러분들이 저런 상황이라면 피할 수 있을까요? 내가 블박차 운전자였다면 과연 나는 피할 수 있을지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영상 보시겠습니다. 블박차 빠르지 않죠? 천천히 잘 가고 있습니다. 왼쪽 깜빡 켜고 그리고 좌회전하는데, 한편 블랙박스 영상이 상당히 밝죠? 저거는 블랙박스에 나이트 비전이라는 그러한 장치가 있어서 실제보다 더 밝게 보이는 거랍니다. 실제 상황은 블랙박스 영상에 보이는 것보다 어두웠대요. 여러분들이 저런 상황이었다면 과연 피할 수 있었을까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블랙박스 영상은 넓게 보이죠? 와이드죠? 내 눈에 보이는 것보다 더 많이 보입니다. 블박차 운전자는 블랙박스 영상에는 보이지만 제 눈에는 안 보였어요. 왜냐하면요, 블랙박스 영상은 넓게 보이는데 제 눈은 그만큼이 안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A pillar, A pillar 때문에 좌회전하면서 안 보였어요. 저는 몰랐어요 라고 주장하면서 운전석에서 스마트폰을 들고 똑같이 촬영을 해봤습니다. 자, 똑같은 상황이죠. 천천히 좌회전하는데 어떤가요? 아까 보신 블랙박스 영상보다 화각이 많이 좁죠? 그리고 A pillar, A pillar 넓이가 얼마나 되나요? 여러분 한번 재보세요. 한 십 센티미터 될까요? 아닙니다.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넓은 거는 이십 센티미터까지 돼요. 에스유브이 차량 같은 경우는요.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요 창틀, 그게 회전할 때는 창틀에 가려서 시야가 많이 좁아집니다. 운전 중에 길에 누워있는 사람 미리 발견하고도 그냥 넘어갈 사람이 있습니까? 없지요. 못 봤으니까 사고로 이어지는 거죠. 블박차가 빠르게 회전했다라든가 블박차 운전자가 음주운전했다라든가 그게 전혀 아니고 정상적으로 천천히 좌회전하는데, 그런데 블랙박스는 보이지만 운전자는 뒤에 있습니다. 블랙박스 여기 있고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뒤에 있기 때문에 운전자는 밑에 있고 뒤에 있고 안 보여요. 본네트가 상당히 많이 가립니다. 본네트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 앞에 있어도 안 보여요. 똑바로 가고 있어도 저 멀리 있는 게 보이죠. 그러나 회전할 때, 좌회전할 때는 또는 우회전할 때는 바로 그 모퉁이에 있으면 안 보입니다. 법원에서는 어떻게 평가할까요? 직선도로에 쭉 뻗은 도로에 길에 누워있는 사람, 앞을 잘 봤으면 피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전방주시를 제대로 하지 못한 거 잘못이다. 누워있던 사람 육십, 자동차 사십 정도로 봅니다. 아, 이번 상황은 다르지. 쭉 뻗은 데는 보이잖아. 이거는 왼쪽으로 틀 때 안 보이는데 어떻게 피해? 자동차 운전에 잘못 없어. 이렇게 생각하시죠? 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법원에서는 이런 사고에 대해서 아직까지 운전자에게 잘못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왼쪽으로 돌 때 잘 안 보이니까 더 조심해서 돌았어야 된다. 더 조심해서 돈다고 해서 보일까요? 현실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법원에서는 이와 같은 사고에 대해 블박차에게도 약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 정도의 과실을 인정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친구, 여러분들의 동료들, 술 많이 취한 분들은 정신 말짱한 분이 집에까지 데려다 주십시다. 그렇지 않으면 저렇게 내 친구와 내 동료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